안녕하세요. 한성자동차 AMG 서울의 AMG expert 박지수입니다. 단순한 이동 목적으로만 사용하던 자동차가 현대에는 자신의 멋과 개성을 한껏 표현할 수 있는 목적으로도 이용이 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날렵하고 세련된 멋과 화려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AMG GT R 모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GT R 모델을 소개하기에 앞서 과연 AMG 지티는 어떤 모델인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텐데요. 어, 지티의 의미는 어, 이탈리아어로 그란투리스모 혹은 영어로 Grand Tourer의 약자로서 장거리 주행에 특화가 되어 있는 어, 고성능 모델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티는 여러 가지 라인업으로 나뉘어지는데요. 국내 출시 모델 기준으로 지티씨 로드스터, GTR, 자, 그리고 어, four-door 모델인 지티 사십삼과 지티 육십삼 에스까지 이렇게 다양한 라인업을 통해서 GT 정통 familyship을 어, 구성하고 있습니다. GTR 모델은 AMG 서울 전시장 이 층 디아이존에 전시가 되어 있고요. 어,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서울 에디션으로서 사전 주문 제작되어 도로에서 흔히 볼 수 없는 그런 귀한 차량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외관은 어, 초록빛의 화려함으로 장식되어 있는 Green Hell Magno 색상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인상적인 파라메리카나 전면 그릴 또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면 하단 범퍼는 바람의 저항을 완벽하게 제어해 줄 수 있는 AMG 카본 fiber front splitter와 downforce를 지원해주는 측면 air outlet green fin, rear 스포일러를 비롯한 후면 하단 범퍼에는 AMG 카본 디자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지티알의 휠 디자인은 AMG 파이브 twin spoke 단조 휠과 브레이크 시스템으로서 고성능 세라믹 브레이크, 골드 캘리퍼 육 피스톤이 장착이 되어 있어 굉장히 튼튼하고 가벼우며 제동력 또한 우수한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지티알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주문 제작된 차량인 만큼 감각스러운 색상의 yellow stitch와 벨트가 장착된 퍼포먼스 시트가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steering wheel은 알칸타라 소재를 사용하여 깔끔함과 고급스러움을 살렸고, 별도의 steering wheel 버튼이 장착되어 운전의 편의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센터 라인은 GT 고유의 디자인으로 오너의 눈을 즐겁게 해줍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AMG GT R 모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차량이 갖고 있는 이 아름다움을 영상에 다 담기에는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한성자동차 AMG 서울에 방문해 주시면 직접 지티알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 많은 방문 부탁드리면서요. 저는 AMG 서울에서 고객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